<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미니키즈입니다. 네. <clears throat> 오늘 좀 거치 방법이 좀 달라요. 손톱이 또 좀 요란스럽죠. <laughs> 굉장히 요란스러운데 그냥 진행할게요. 손이 좀 더러운데 그냥 진행할게요. 네, 오늘은 그냥 저 이 두 개의 토핑통이 있는데요. 이 두 개의 토핑통만 제가 토핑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더 이거보다 더 토핑들이 더 많아요. 많은데 오늘은 이 두 개만 소개를 할 겁니다. 네, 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게 일 층, 이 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층, 이 층. 일 층부터 소개를 할게요. 이게 일 번 통이에요. 네, 열어볼게요. 네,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약간 겉에가 파란 걸로 봐서는 애호박 토핑입니다. 원래 팥 토핑을 만들려다가 어쩌다가 잘라보니까 애호박 토핑이 됐더라고요. 만든 거는 플라스틱 점토, 이하고 풀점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이 두 번째는 없어요. 제가 여기는 원래 라임 토핑을 넣어놨는데 쫙 뺐어요. 그래갖고 여기는 없고 세 번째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천점으로 만든 오렌지 토핑인데요. 그나마 컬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컬은 꽤 예쁘고 네, 천점으로 만들었습니다. 크기가 대, 대신 커요. 천점으로 만들어서. 여기 딸기 토핑. 딸기 토핑은 스티로폼 점토로 만든 거 있고, 또 요거는 어이구야. 요거는 뭐였더라? 스케로쿤으로 만든 거거든요. 딱딱해요, 두 개 다. 여기 있는 이 딸기들은 전부 다 딱딱한 점토로 만든 겁니다. 네. 다섯 번째는요, 천점으로 만든 마시멜로 토핑입니다. 마시멜로 토핑은 크기가 커서 잡기가 좀 힘들지만 네, 굉장히 색깔이 화사해서 예쁜 것 같습니다. 오씨. 네. 좀 크기가 커요. 여섯 번째 토핑입니다. 레몬 토핑인데요. 보이실라나? 보이시나요? 이게 그냥 눈으로 봐도 안쪽이 꽤 잘 안 보이는데 후레쉬를 켜서 약간 보이네요. 네. 레몬 토핑인데 이것도 역시 천장으로 만든 겁니다. 정말 크거든요. 진짜 큰데 어디 여기 보시면은 안쪽에 이건 산 토핑이에요. 산 토핑이랑 이 토핑의 차이 크기가 진짜 큽니다. 다 커요, 천점은. 마지막 일 층 마지막 토핑은 모데나로 만든 양파 토핑입니다. 네, 다시 안 잡혀. 네, 굉장히 컬 잘 나왔고 안에 모양도 꽤 잘 보이고 딱딱하고. 아, 뭐하는데 진짜. 죄송합니다. 어머야. 네, 하여간에 일 층 토핑은 소개가 끝이 났습니다. 이 층 토핑 소개할게요. 이 층 토핑은 먼저 여긴 체크고기. 이것도 역시 천점으로 만들어서 굉장히 크기가 큽니다. 두 번째는 여기 이거 천점으로 만든 라임 토핑인데요. 칸이 보시면 여섯 개짜리입니다. 근데 그 바로 옆에는 여덟 개짜리예요. 이건 이것도 역시 라임이고요. 대신에 이 숫자만 다릅니다. 여덟 개짜리예요. 네, 네 번째 토핑은요. 오뎅 토핑. 이거 역시 천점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뎅이라서 뭐 그다지 이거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떡볶이 토핑, 떡볶이를 안 만드니까 그다지 필요 없고. 네, 다섯 번째 토핑은 이것도 역시 오렌지 토핑인데 아이클레이로 만들었습니다. 컬이 진짜 예쁘고 크기가 작아요. 일단 보여드리자면 어떠냐면 크기가 정말 차이가 나거든요. 크기가 삐까삐까할 수도 있겠지만 작습니다. 오, 여기 하나 들어갔어. 네. 여섯 번째는요. 어, 그 여러 가지 토핑을 믹스 해놨습니다. 요거는 미야코 풀점으로 만든 달걀 토핑. 더 요거는 안 잡혀. 잠시만요. 안 잡히지만 하여간 이 빨간 거 큰 거. 이거는 통딸기 토핑. 모데나로 만들었습니다. 딱딱하고요. 나머지들은 떡 토핑이랑 요거는 토마토 토핑. 네. 그리고 이 층 토핑의 마지막 토핑은 햄 토핑입니다. 이거는 이야코 풀점으로 만든 거고요. 단면이 아주 예쁩니다. 깔끔하고 예뻐요. 네, 단면을 그럼 잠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왕 한 거. 단면을 잠시 보여드리자면 다 칼이 왜 안 드는 거밖에 없냐. 다 칼이 좀 이상해서 아직 말리고 있는 칼이지만 힘을 줄 수가 없어. 네. 단면은 굉장히 예쁘고요. 딱딱합니다. 음, 좀 망했네요, 칼이. 헐. 칼을 좀 데코를 하려고 일부러 이렇게 지점토를 해서 했는데 아, 망했네요. 방금 너무 세게 건드렸어요. 지금 여기 이럴 때가 아니고. 네. 일단 토핑 소개는 이렇게 이, 이 토, 이 토핑통의 토핑 소개는 여기가 끝이고요. 굉장히 많아 보이지만 많아 보이지 않아요. 일곱 개, 일곱 개에서 총 열네 개거든요. 종류가. 보시면 다 불투, 아니 반투명이라서 지금 여기 보이는 것도 있고 그래요. 예, 그리고 참고로 이 토핑통은 다이소에서 이 두 개, 두 줄 해서 천 원으로 파는 약통이고요. 이거, 이 토핑통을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오씨, 카메라가 돌아갔네요. 네, 많은 분들이 이걸 많이 쓰셔서 저도 몇 달 전에, 두 달인가 세 달 전에 샀어요. 그래서 미니어처 한지 지금 제가 세 달 정도 돼가는데, 네, 그때 초반에 산 겁니다. 다른 토핑들도 다음에 토핑 소개 전체적으로 할 때 소개할 거고요. 네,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